하고 앞에 이거 머플러도 예쁘게 하고 나오셨고 여기 들어오는데요. 아유, 한옥이 얼마나 고전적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회장님 그 모습 그대로네요. 네, 오늘 심사 기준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심사 기준은요, 어, 그 도제별로 하는데 우선은 노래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참여하는 도지의 같은 회원님들의 호응도 그리고 앉아 계신 분들의 또 호응도 해가지고 점수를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본인 실력 그리고 같은 도제 회원님들의 호응도 같이 나오셔서 멋진 댄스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앉아 계신 관객분들이 또 호응을 해주셔야 돼요. 세 가지인데요. 너무 전문적인가요? 네.
이거 혹시 시험에 나오나요? 나와요?
아니, 제가 노래자랑에 가서 배운 게 이건데요.
그러면은 우리 회장님 잠깐만 올라오셔봐. 이야, 나 이렇게 행사하면서 세상에 시험에 나올 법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 처음 봅니다. 자, 우리 회장님, 혹시 우리가 이제 노래자랑이나 아니면은 노래방이나 이런 데 가면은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세요?
아, 춤을 추어요가 있습니다.
아, 처음부터 세게 나오네. 아, 그러세요? 혹시 춤을 추어요라는 거 혹시 있어요? 여기가 그러면은 노래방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가 다 우리 회장님 편이에요. 자, 그래서 시작에 앞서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데는요, 다 반죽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어, 노래 자랑을 하게 되면은 딱 하는데 여기는 뒤에서 오케스트라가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에서 박수 한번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가사는 다 나와요. 세상에 어디서 노래 자랑하는데 오케스트라 있는데 어디 누가 하는 데 있어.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여러분들 호응도 볼게요. 서, 서, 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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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우!
네. 자, 우리 심사위원분들 다 앞으로 나오세요. 네, 같이 할게요. 자, 해.
함께 춤을 추어요.
아서, 총장님 나오세요. 아, 나오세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우리 장모님 오늘 파마 잘 나와서 얼른 나와봐.
멀리 사라진 나를
자, 여러분들도 투, 투.
이대로 잊어버려야 해요.
약간 울려요.
당신의 검은 머리에 어느새 하얀 꽃 피고
아서, 투, 투.
당신의 웃음 속에 눈물 자국이 있어요.
자, 여러분, 함성!
함께 춤을 추어요.
하나, 둘, 셋, 넷.
행복한 춤을 추어요.
아, 좋다. 둘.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들.
아, 예. 아, 시고.
나오세요.
둘, 셋, 넷. 아우, 좋아요. 야, 예사롭지 않아요. 예사롭지 않아.
당신의 검은 머리에 어느새 하얀 꽃 피고
자, 다음은 강원도입니다.
당신의 웃음 속에 눈물 자국이 있어요.
다 같이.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하.
행복한 춤을 추어요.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들.
아, 좋다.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야, 좋아요. 어머니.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들. 아, 제가 예예 마이크 테스트를 했는데요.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네네.
이게 우리들은 에코가
어때요?